안녕하세요. 중부소방서 방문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우리 인천 소방의 역사는 일제강점기에 인천 상비소방서로 운영되다가 천구백사십사 년 구월 일일 인천 소방서로 승격하여 중구 도원동 오 번지에서 인천시의 소방행정을 시작하였고, 천구백팔십오 년 현재 청사인 중구 항동 육가에 이전하여 인천광역시 중동구와 서해 오도를 포함한 도서지방 옹진군의 소방행정을 담당하고 있는 인천 소방의 뿌리로서 역사적 배경이나 지역적으로 가장 광범위하고 중요한 소방서입니다. 특히 대한민국의 하늘과 바다를 함께 이어서 국제물류중심 허브도시로 도약하려는 우리 인천광역시의 중요 시설인 인천국제공항과 영종도 경제자유구역, 그리고 우리나라 수출산업의 전초기지로서 수출의 중대한 일익을 담당해왔던 인천항의 안전을 확보하는 책임과 역할을 다하고 있으며, 국가기관산업인 영흥화력발전소와 수도권 지역의 산업에너지를 공급하는 대량 위험물 저장소인 에스케이, 지에스칼텍스, 에스오일 등이 위치하고 있고, 현대제철, 동국제강 등 대형 공장이 산재해 있습니다. 또한 관광특구인 차이나타운과 월미도, 연안부두 등 관광지와 연안 친수공간 등의 개발과 관광자원의 확대로 내외국 관광객이 증가하고 있으며, 중국과의 정기적인 여객선 운항으로 외국인의 안전과 관련하여 소방활동의 수요도 계속 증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여기에다가 서해 오도를 포함한 백십팔 개 도서지역의 소방행정까지도 담당함으로써 명실상부한 육해공 소방력이 광범위하게 요구되고 있는 지역의 안전파수꾼 역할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 소방서의 활동 상황을 소개하겠습니다. 태고 이래 인류의 가장 위대한 발명품인 불은 잘 사용하면 우리에게 많은 이익을 주지만 잘못 사용하면 커다란 재앙을 불러옵니다. 이렇듯 불을 잘못 사용해서 꺼야 할 필요성이 있는 상태를 통상 화재라고 정의하며, 화재가 발생되면 국민의 귀중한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는 것이 소방의 최우선 목적이기에 빠른 시간 안에 화재 현장에 도착하여 화재를 진압할 수 있도록 지금 이 시간에도 우리 소방대원들은 출동대기에 만전을 기하고 있습니다.
화재 현장 및 각종 사고 현장에서 소중한 인명구조를 위하여 조직된 일일구 구조대는 여러분께서도 잘 아시다시피 군 특수부대 및 산악구조, 스킨스쿠버 등 전문 교육을 이수한 대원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동안 일일구 구조대의 활약사항은 매스컴 등을 통해서도 잘 알려져 있지만 우리 중부소방서 일일구 구조대는 육상뿐이 아닌 해상사고와 도서지방의 구조 임무도 수행하고 있어 타 소방서 구조대와의 차별성이 있으며 평상시에는 강도 높은 훈련과 새로운 구조기법 등을 연마하여 소중한 시민의 생명을 지키고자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일일구 구급 업무는 우리 주변에서 사고 등으로 인한 갑작스런 응급 상황이 발생되었을 때 안전하게 응급처치를 한 후 신속하게 병원에 이송하는 소방 서비스로서 응급 환자의 병원 이송뿐만 아니라 독거노인이나 장애우 등 주위의 도움이 필요한 사람에게 위급 상황 시 구급대를 긴급 호출하는 무선 시스템 관리와 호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으며 각급 기관이나 단체 등에도 위급 시 대처할 수 있는 응급처치 교육과 경로당, 쉼터 등을 방문하여 어르신들은 물론 이웃에서 소외된 사람들의 기초 건강검진도 실시하는 수호천사의 역할에 보람을 느끼며 오늘도 업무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화재가 발생했을 때 이를 빠른 시간 내에 진압해야 함은 당연하지만 화재가 발생되지 않도록 예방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는 익히 잘 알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건축물 등에 대하여 예방 차원의 예방검사와 안전점검 등을 실시하고 있으며 건물을 새로 짓거나 증축, 개수 또는 보수하는 건축물에 대하여 일정 규모 이상이 되면 소방시설에 대한 건축 허가 동의와 완공검사 등의 민원 업무를 처리합니다. 또한 계절별, 시기별, 취약시설별 각각의 맞춤 안전대책을 수립하여 각종 재난사고를 미연에 방지하고 적절한 대응 전략을 세워 만약에 발생할지 모르는 사고에 대비하고 있습니다. 화재가 발생되면 커다란 피해가 예상되는 대형 화재 취약 대상, 시장, 고지대 등에 대한 기동 순찰 활동과 각급 기관, 공장, 학교 및 다중 이용시설 관계자는 물론 어린이집 등 노유자 시설 관계자와 어린이들에게도 소방안전교육을 실시하여 화재 예방의 중요성을 일깨워주고 있으며 안전문화 정착을 위하여 언론 매체와 인터넷을 통하여 홍보와 캠페인도 실시하고 있습니다.
이천사 년 삼월 십일일 제정된 재난 및 안전관리기본법에 따라 모든 재난관리를 소방으로 일원화시켰습니다. 이에 따라 재난관리 과정인 완화, 준비, 대응, 복구 단계의 활동을 위한 사전 계획과 실제 유관기관 등을 동원하여 재난 현장을 통제하는 현장 지휘소를 운영하며 대응, 복구 작업의 성공적 수행을 위하여 유관기관 합동훈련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또한 재난의 범위가 확대되고 새로운 문화 창출과 대규모 집회 등의 증가로 행사장 안전관리 영역도 책임지고 있으며, 이처럼 다양한 업무를 수행하기 위하여 소방대원 개개인의 능력 향상을 위한 체력 단련은 물론 진압기술훈련과 전문교육도 점차 강도 높게 실시되고 있습니다. 앞서 보듯이 우리 소방은 위험과 직면한 자기 희생적인 일상적인 업무 외에도 사회에서 소외된 이들을 돕는 따뜻한 마음이 이웃사랑의 작은 실천으로 나타납니다. 사회복지시설에 대한 직원들의 정성어린 성금과 봉사, 도우미 활동, 그리고 사회에 적응하지 못하고 배회하는 사람들에게 급식 봉사는 물론 소년, 소녀 가장에 대한 지원 또한 순수한 마음과 자발적인 실천으로 이 시대에 국민이 원하고 신뢰하는 공직자상을 구현하는 데 추호도 주저함이 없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끝으로 우리 인천 중부소방서는 각종 위험 상황으로부터 시민 여러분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고 인류 명품도시 인천을 만들기 위하여 열과 성을 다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시민이 편안하고 안전하며 더 나아가 행복한 나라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으며 언제라도 일일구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중부소방서는 주저없이 신속하게 여러분의 곁으로 달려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